뻔하지 않은 와인 추천으로 쉽게 구하는 유명한 와인보다는 누가 마셔도 맛있고 구하기 어려운 빈티지나 특별한 스토리를 가진 재미있는 와인을 특별 가격에 한정수량 공동구매합니다. 11월 공동구매 와인은 앵커 리제르바 포르투갈 와인입니다. 포르투갈의 가장 역사적인 와이너리로 페어히즈는 1815년에 시작되었습니다. 포트와인이란 와인을 만드는 과정에서 브랜디를 첨가해 만든 주정강화 와인으로 페어히즈는 빈티지 포트로 가장 유명합니다. 포트와인의 대표 생산지로 도우로 지역은 척박한 토양과 도우로 강이 흐르는 가파른 경사면에서 만들어서 최고의 와인을 만들기 위한 떼루아를 갖추고 있습니다. 페어히즈의 명성은 영국인들이 특히 좋아해서 앵커 와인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프랑스, 미국 와인에 익숙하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포르투갈 와인의 세계로 가는 관문으로 이번 월픽은 앵커 리제르바입니다. 포르투갈 도우로 지역에서 토착 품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20%는 포트와인을 숙성했던 배럴에서 12개월, 80%는 오크 배럴에서 12개월 숙성합니다. 그래서 포트와인의 브랜디 향도 있으면서 익숙한 부드러운 바닐라 향을 머금고 있습니다. 와인 초보자들 뿐만 아니라 고수분들도 이 와인은 적극 추천합니다. 신퀀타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와인으로 신퀀타만큼 직관적으로 맛있고 오히려 탄이 더 부드럽습니다. 진한 다크 초콜릿을 한 입 머금은 달달함과 매콤한 스파이시 향이 조화로워서 목 넘김이 아주 좋은 와인입니다. 비비도 4.2점으로 보통 4점 이상이면 추천할 만합니다. 전 세계의 각종 시상받은 와인으로 객관적으로 고평가되고 있습니다. 공동 구매는 10월 26일 토요일부터 300병 한정수량 소진시까지입니다. 가격은 36,000원에서 특별 가격으로 판매되고 픽업 및 배송은 10월 29일 화요일부터 가능합니다. 구입 방법은 하남 포도네온 와인샵에서 전화, 카톡, 방문 픽업이 가능합니다. 3분 만에 끝나는 와인 이야기, 세상의 모든 와인입니다. 매주 한 편씩 업데이트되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